니들 아파트 계약했다면서? 애비한테 다 들었다.
네, 그렇게 됐어요.
아이고, 그 비싼 동네에 신축 아파트 마련한다고 우리 아들이 얼마나 등골이 빠지게 애썼을꼬? 나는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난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더니 우리 아들 보금자리에도 이제 빛이 드는가 보다.
네, 어머니. 아직도 꿈만 같네요. 비빌 언덕 하나 없이 지하월 세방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날이 올 때까지 정말 고생도 많았거든요.
너 말속에 뼈가 있다. 내가 보태준 거 없어서 고생만 했다고 지금 나 원망하는 거니?
그럴 리가요. 부모님 덕으로 신혼 초부터 좋은 아파트에서 사는 지인들 부러워한 적이 없다면 거짓말이겠지만 저희는 어머님이 건강하게 저희 곁에 계셔주시는 것만으로도 고맙게 생각해요.
그래. 엎드려 철박기지만 뭐 그게 네 진심이라고 믿어주지. 그렇게 이 시애미를 생각해준다면 합가도 흔쾌히 받아들이겠다?
네, 갑자기 합가라니요?
어머, 얘 놀라는 거 좀 봐. 이게 그렇게 화들짝 놀라서 당황할 일이니? 내가 자식이라곤 아들 하나 네 남편밖에 없는데 넌 왜 며느리가 돼서 합가도 생각해 본 적 없단 말이야. 나이는 점점 먹어가고 있고 기력은 하루가 다르게 떨어져가고 있는데 이런 날 보고 안쓰러운 맘도 안 드니 넌? 남들처럼 아들내랑 합가해서 며느리 효도 받고 손주들 재롱 보면서 편한 노후 보내고 싶은 게 내 솔직한 마음이거든?
어머니 이제 육십오 세밖에 안 되셨고 딱히 지병도 없으신데 합가 얘기는 아직 십이상조가 아닐런지요?
너 말 정말 이상하게 한다? 꼭 늙고 아파야 아들내랑 같이 살 수 있니? 멀쩡하게 내 발로 걸어 다닐 때도 같이 살기 싫어하면서 내가 움직이지도 못하고 아픈 몸이 되면 퍽이나 같이 살고 싶어 하겠다. 내 말이 틀렸니? 시애미 모시기 싫어서 머리 굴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훤히 들린다 들려.
그게 아니라 아무래도 결혼해서부터 쭉 따로 살았으니 합가가 그리 쉽지만은 않잖아요. 애들도 중고등이라 각자 따로 방을 마련해줘야 하고 그러다 보면 남는 방이 없거든요.
시끄럽다. 사연 없는 무덤이 어딨니? 핑계거리 쥐어짜낼 궁리하지 말고 그냥 좋은 마음으로 시어머니를 맞아줄 순 없는 거야? 내가 내 아들 집에 가겠다는데 네가 왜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은지 얼탱이가 없네. 하여간 요즘 것들은 어디 똑같은 학원에라도 다니는지 말끝마다 대꾸질이야. 시애미 보기를 아주 개똥으로 본단 말이야.
사정을 설명해드리는 건데 그렇게 막무가내로 싸잡아서 욕을 하시면 어쩌자는 거예요? 저희 집은 어머니 아들만의 집이 아니고 저랑 저희 애들 집이기도 하잖아요. 그 사람이랑 애들이랑 상의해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애새끼들 교육 제대로 시켜.
너는 천년만년 젊을 것 같지? 웃기지만 어도 금방 늙어. 애들이 뭘 보고 배우겠는지 심사숙고하고 결정해 알겠니?
저는 결혼 이십 년 차 중고딩 남매를 가진 주부입니다. 결혼 초에는 호랑이 같은 시어머니가 무서워서 눈도 잘 못 마주치고 어머니가 시키는 일은 뭐든 다 했답니다. 하나이는 업고 하나이는 안고 어머니 생신상 차리고 제사 준비하는 건 기본이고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어머니 댁에 불려가서 대청소하고 반찬 만들고 어머니 속옷까지 손빨래 했답니다. 그땐 그래야 하는 줄 알았고 또 젊어서 아버님과 사별한 어머님이 안쓰러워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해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아이들은 커가고 있고 지출은 커지기만 해서 직장을 다니려고 애들 좀 돌봐달라고 부탁할 때 칼같이 자르시며
네가 싸지른 새끼들은 네가 알아서 키워. 늙은 나한테 기대려고 하는 네가 제정신이니?
하시면서 대놓고 싫은 티내며 면박을 주셨지만 어머니도 나름의 고충이 있어서겠지 하고 이해하고 넘어갔습니다. 두 아이를 키우면서 공장일을 다니던 전쟁 같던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눈물이 앞을 가리곤 하지요. 그런 어머니임에도 매달 생활비 백만씩 꼬박꼬박 입금해드리고 아프다고 하시면 병원에 모셔다 드리고 나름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합가를 거부한다고 세상 못된 며느리 취급을 하다니요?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이 깊어지던 얼마 후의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갔더니 어머님이 짐을 싸들고 저희 집에 와 계시는 겁니다. 여보, 빨리 집에 와. 어머니 지금 보따리 싸들고 우리 집에 오셨어. 당신이 이미 허락한 일이라고 오늘부터 여기서 사시겠다는데 그게 사실이야?
그럼 늙은 엄마가 아들 집에 와서 살겠다는데 오시지 말라고 거절해?
적어도 나하고 상의는 했어야지. 갑자기 이렇게 쳐들어오시면 어쩌자는 거야.
너 말 참 이상하게 한다? 쳐들어오다니 그게 시어머니한테 할 소리야?
집에 방도 세 개밖에 없잖아. 우리가 쓰는 안방 하나, 애들 돌방 하나씩이면 딱 맞는데 어머니는 대체 어디서 자?
애들 방 하나 비우면 되잖아. 애들들 방 하나 쓰고 나머지 방은 어머니 방으로 하면 되는 일 아니야? 대체 뭐가 문제란 거야?
중고딩 남매를 한 방에 재운다는 게 말이 돼?
아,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그럼 일단 오늘은 엄마 거실에서 주무시게 해.
아무리 그래도 어른을 어떻게 거실에서 주무시게 해. 그럼 오늘만 우리가 거실에서 자고 어머니는 안방에서 주무시라고 할게.
그건 안 돼. 난 침대가 아니면 절대 안 돼. 엄마더러 거실 소파에서 자라고 해. 나 지금 바쁘니까 자꾸 귀찮게 하지 말고 저녁에 집에 가서 봐.
여보.
어머니 문 좀 열어주세요. 집안에 계시는 거 다 알아요. 현관 비밀번호는 대체 왜 맘대로 바꾸신 거예요?
그거야 널 못 들어오게 하기 위함이 아니겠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왜 제 집에 들어가면 안 되죠?
여기가 왜 네 집이니? 내 아들 돈으로 산 내 아들 집이지. 내 아들 덕에 좋은 아파트에 이사민 넌 그만 빠져.
그렇게는 안 되겠는데요?
뭐야?
이 집은 제가 십육 년 동안 공장 다니면서 안 먹고 안 입고 아이들 살 때 모은 제 돈으로 구입한 제 명의의 제 집이에요. 근데 집주인인 저더러 나가라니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인가요?
뭐 이 집이 왜 네 명이란 거야? 우리 아들이 분명 이 집은 우리 아들 명의로 샀다고 했어.
꼴에 자존심은 있어서 허세 부렸나 본데 그걸 곧이곧대로 믿으셨어요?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이 집은 제가 번 돈으로 산 제 집입니다.
헛소리 하지 마. 네가 벌면 얼마나 벌었다고 아파트를 어떻게 샀단 거야? 내 아들이 대기업 다니면서 벌어다 줬으니 가능한 일이지 어디서 거짓말하고 있어?
어머니 아들은 그냥 빛 좋은 게 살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월급 받으면 생활비만 달랑 오십만 내놓고 어머니 생활비 백만까지 제 돈으로 보내드리라고 하는 세상에 둘도 없는 괴짜예요. 결혼하고 남편 월급 명세서 한번 구경 못 해본 여자는 세상에 아마 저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도 애들 봐서 이혼할 꿈은 꾸지도 못하고 여직 제가 벌어서 애들 입히고 먹이고 공부시키고 한푼두푼 모아서 재테크하고 그렇게 이십 년 동안 악을 쓰고 버티면서 이 아파트 산 거라고요. 알겠어요?
그게 사실이니? 그럼 그동안 애비가 번 돈은 다 어디로 갔단 말이야?
그거를 저한테 물으세요? 그렇게 대단한 아드님한테 직접 물어보시지 그러세요. 이 집 살 때 조금이라도 보태라고 하니 단돈 백만 원 적금도 없다고 하던데요? 대체 어떤 교육을 받고 자라면 그 정도로 경제 개념이 없는 인간이 되는 건지 어머니한테 묻고 싶네요.
그럴 리가 없어. 내 아들이 얼마나 야무지고 속이 깊고 똑똑한데 그럴 리가 없잖아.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남편을 버릴까 하다가도 매번 애들 때문에 참았는데 차라리 잘 됐네요. 어머니도 원하신다고 하니까 소원대로 저희 그만 이혼하죠. 이혼해줄 테니 아들 손잡고 둘이 다정하게 제 집에서 꺼져주세요.
뭐야, 너 지금 시애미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니? 꺼지라니 애가 두더지니? 꺼지긴 어디로 꺼지란 거야?
하늘로 솟던 땅으로 꺼지던 알아서 하시고요. 이제 이혼하면 어머니도 뭣도 아니니까 그냥 아줌마라고 하죠. 뻔뻔하고 이기적이고 주제 파악 못하는 아줌마. 남의 집에서 종이호랑이 제 그만하시고 그만 좀 빼시지요.
그 연세에 남의 집에 무단 침입한 죄로 콩밥 드시고 싶지 않다면 지금 당장 내 집에서 나와요.
아니, 잠깐만, 애미야. 이게 다 무슨 일이라니? 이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뭔가 오해가 좀 있었던 것 같구나. 니들 사이에는 애가 둘이나 있는데 이혼이라니. 그건 아니지 않니? 여자 혼자 몸으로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날 보면 모르겠니? 내가 새 집에 살고 싶은 욕심에 주책을 부린 것 같으니 젊은 네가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주면 안 되겠니? 지금 당장 짐 들고 다시 내 집으로 갈 테니 제발 이혼 소리만은 하지 말아다오.
아니요. 어차피 있으나마나 한 남편 이젠 그만 버리렵니다. 애들도 다 컸으니 엄마의 사정을 이해해줄 것이고 전 두려운 거 하나도 없네요. 하나밖에 없는 귀한 아들 반품해드릴 테니 어머님이 책임지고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알콩달콩 천년만년 핏줄끼리 행복하게 사세요. 그 후 저는 소원대로 남편과 이혼하고 애들 친권도 가졌답니다. 전 남편은 이혼도 안 하고 집에서 나가지도 않겠다고 우겼지만 제발 더 이상 부끄러운 아빠 모습 보이지 말라고. 그만큼 엄마를 부려먹고 힘들게 했으면 이젠 그만 엄마 놓아주라는 애들의 원망을 듣고 모든 걸 포기한 듯 법원에 가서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본가로 들어갔답니다. 이혼하고 한 달도 안 돼서 전 시어머니는 아들이 겨우 생활비 삼십만 원만 내놓고 나머진 혼자 다 탕진한다고 도저히 못 데리고 살겠으니 재결합하라는 전화가 왔었지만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낳아준 엄마도 손사래를 치는 그딴 남자는 저도 사절이니까요. 한편 전 스트레스의 근원인 시어머니와 남편이 없는 세상 속에서 자유를 만끽하고 열심히 일하면서 애들이랑 평범하지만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